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퓨저니스트입니다. 어, 지금 여러분들 코인 매매하실 때 혹시 어떤 거를 많이 보시나요? 아마도 요 세력 정보, 세력, 세력을 많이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아마 코인 보실 때 차트나 호재 이런 것들도 보시겠지만 어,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퓨저니스트 같은 경우에는 명백하게 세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요게 뭐 잡혔다고 얘기를 하지만, 자 보세요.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 등 관한 법률 위반 패스트트랙 일 호 사건에 연루된 가상자산은 빗썸에 상장된 퓨저니스트다. 자, 이들은 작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허위매수 주문과 거래량 조작으로 시세를 조종해 약 칠십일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를 받는다. 얘네는 피렘입니다. 잔챙이. 피렘이 잔챙이. 잔챙이에요. 세 명 구속 기소했다. 그쵸? 자, 어떤 거냐면 여기 지금 세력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얘네 자산 규모가 엄청나요. 유동, 유형자산이라고 하죠. 현금화할 수 있는 유형자산 엄청납니다. 얘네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고, 자, 지금 이십오 년이죠? 급등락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을 주기적으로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. 계속. 그래서 뒤늦게라도 제 영상을 보신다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죠? 퓨. 딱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 바로, 바로 보내드립니다. 자, 사고 파는 타이밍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고 브이아이피 요 세력 정보가 제가 정말 힘들게 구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보신다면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. 최소 오십 배는 수익이 날 거다. 하지만 반대로 정보가 없이 좀 안타깝지만 정보를 보지 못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아예 모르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파산에 이를 수도 있다 라고 딱 정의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정확하니까요. 여러분들 요거 정보 제가 무료로 언제든 늦게 보더라도 언제든 바로 받아보세요. 일정이 열 페이지 분량입니다. 그쵸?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다는 거예요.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퓨. 빨리 받아보시는 분은 빨리 수익을 내겠죠. 빨리 정말 오십 배 수익에 도달을 할 거예요. 근데 급등이 나온 뒤에 제 영상을 봤다. 그래도 괜찮아요. 기간은 정해져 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퓨 한 글자만 딱 문자를 남겨주셔서 정보 꼭 무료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